내 이름은 태경.
내 이름은 쁘허.
어? 뭐지? 무작위 지점으로 발사하세요.
에? 뭘 발사해요?
아, 안녕하세요. 일단은 이거 저 누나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겠다.
뭘 먹어요?
옴뇸뇸. <laughs> 일단은 오, 색다른 컨셉의 그거구만. 그 지렁이 게임 같은.
응, 응. 맞아요.
사람을 먹어서 점점 커진다.
엄냠냠. 옴냠냠.
아! 빨리 빨리 빨리. 오, 냠냠냠 소리 뭐야?
와!
냠냠냠 소리 뭐지?
아!
오?
이거 사람끼리 먹을 수 있네.
당연하지.
헉, 나도 먹었어, 그 사람을.
어디서 어디서 내가 쓰담쓰담 해줄게. 이요.
아, 나 조그매졌어요. 안 돼요.
옴뇸뇸. 아, 이거구만. <laughs> 잠깐만, 펫을 부화시키세요. 펫 사는 게 있거든? 아, 이게 드는 거구만. 사. 아, 아 많이 보던 펫이구만.
안녕안녕. 맞아요. 음, 냠냠냠냠냠냠냠.
이거 한번. 어, 왜 저래?
음, 냠냠냠냠냠냠.
아, 이게 그 십 초 무적이 있긴 하네.
호로로.
와, 저 거인들을 저거 언젠가 이길 수 있을까?
이겨야지.
옴뇸뇸 일로 오세요. 안녕하세요.
어?
안녕하세요. 어.
냠냠냠.
아니, 내 앞에서 사람을 먹어?
오.
아, 이게 속도가 되나? 아, 이게, 이게 안 되나?
아, 못 먹었어.
옴뇸뇸!
아, 못 먹었다고.
아, 이게 확실히 그냥 사람을 먹는 게 더 저구만. 오!
아,
아, 아니.
음냐냐.
아,
음냐냐. 이리 와라, 따겨. 나한테 먹히는 게 좋을걸.
아! 아니, 판정이 이렇게 된다고?
냠냠. 음, 냠냠냠.
어, 일단 펫을 더 사.
맛있구만.
저, 저,
내가 보이나?
안 보인다.
언따경.
안 보인다.
내가 삼등이다.
오? 오, 그러네?
내가 삼등이다. 어냥냥.
지금 쁘허, 와, 사이즈 삼, 오천?
엄냥냥.
아니, 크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데? 와, 아니, 왜 저래, 뭐야?
엄냥냥냥. 맛있구만, 맛있어.
안 돼, 안 돼.
아주 맛있구만, 맛있어.
옴뇸뇸.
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.
와, 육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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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, 왜 이렇게 잘해?
난 거대하다.
와, 쟤 거대한, 거대한 쁘허 걸어다니는 거 봐.
딴따라라라라. 딴따라라라라.
와, 얘 크니까 뭔가 느릿느릿하게 가네.
이리 오세요. 음.
와, 아니 왜 이렇게 잘 먹어? 왜 이렇게 빠르지?
이리 오세요, 태경씨.
어, 어, 어!
이리 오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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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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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아니 언제 저렇게 커진 거야?
음, 호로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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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로록.
에? 너도 차근차근 그 성장하고 있어. 와, 지금 잠깐만, 일, 이, 일 등, 이 등끼리 좀 싸우는 것 같은데.
계속 붙어다녀.
그러니까 뭔가 둘이 한바탕 할 것 같은데 저러다가.
엄냠냠.
우와, 또 냠냠면서 아, 뿌!
엄냠냠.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. 엄냠냠.
엄냠냠. 어? 어, 이, 이 등 나갔다.
태경이 어느새 삼 등? 견제해야 되겠는데.
엄냠냠. 오오오오.
견제해야 되겠는데.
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
<laughs> 조심하세요.
네.
엄냠냠.
여긴 뭐지? 아, 여기도 안전구역, 안전구역이 사방에 있긴 하네.
이리 오세요.
개구, 아, 펫 효과가 참 안 좋네.
이리 오세요. 글로 피하면 위험하실 텐데.
와, 뿌어 왜 이렇게 신난 거야?
<laughs> 재밌네, 태경. 이거 어디서 찾았어?
아,
꿀잼이야.
킬 십오 킬, 압도적 킬, 여기서.
어. 엄냠냠.
오, 서로 견제 중. 지금 말은 안 하지만 서로 지금 어, 흘깃하면서 지금
나의 목표 일 등을 먹는 것.
나의 목표 쁘허를 먹는 거.
오, 일 등 다가와, 계속.
옴뇸뇸. 지금 오, 일 등 누나한테 간다.
일 등 나한테 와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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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석으로 몰리는데?
어떡해! 오,
옴뇸뇸.
오, 응, 배 뽑을 거야. 응, 안 나갈 거야. <laughs>
뭐야? <laughs> 아니 벌써 인성질을 배웠단 말이야? 저 누나가 쉬는 동안 옴뇸뇸
옴뇸뇸. 사람들을 더 많이 잡아먹어서 일 등을 노려야 되겠구만. 날 먹으려고 아주 무빙을 치는구만.
옴뇸뇸 아, 옴뇸뇸.
<laughs> 옴뇸뇸. 안 되겠다. 엄태경 먹어야 되겠다.
어?
엄태경, 일로 와봐. 우리 합치면 저 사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? 왜 그러세요?
아, 뭐야! 아, 안 돼! 안 돼! 내가 졌잖아! 아, 어떡하니?
<laughs>
내가 열심히, 열심히 키운
어, 나이스! 쪼꼬미들이 날 도와주고 있구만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어, 양각, 양각이죠?
아, 안 돼! 안 돼!
<laughs>
어떡해! 어떡해!
점프 점프. 오!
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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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
오, 점프 점프.
저 사람 너! 저 사람 논다고! 어떡해! 어떡해! 온다! 온다!
오, 옴뇸뇸!
온다! 안 돼! 안 돼!
결국 맵을 안 보다가 여기 안전구역으로 이동도 못하는 곳에서 양각을 잡혔죠?
아, 잡혀버렸어요.
갑자기 약해진 거 봐. 어, 진짜 느리네 이거.
빨리 커야겠다.
아, 이게, 이게 진짜 양각 아니면은 못 잡네. 엄청 느려 나. 어, 뭐야? 왜 죽었는데도 이어뽕이지?
크게 유지를 했다.
아, 서버 일 등이 되니까 느리느리. 아, 다 도망가는구만. 뭐야, 왜 저 응애 뿌어는 뭐지?
아니, 길막하는 거 도와주려고 그랬지.
어, 너무 느려 근데. 오, 이 서버의 왕이 되었나.
아, 뭐야, 이 사람! 어, 어, 와, 대박!
아, 그게 어차피 십 초 동안 그 상대도 못 먹고 아마 그럴걸?
봤어? 아, 그래? 와, 이 사람 내가 다가가니까 앞에서 몸이 커졌어.
여기를 정복했다. 승리의 점프.
어, 어.
오.
뒤에 있다, 뒤에 있다.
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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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태경 복도해줘.
아, 근데 느려가지고 안 돼.
그럼 나랑 같이 합동을 하자.
음, 그런 비겁한 짓은 안 합니다.
어때?
이미 난 당신을 이겨버렸거든요.
아, 나 저 사람 먹어야 된단 말이야.
낄낄. 대포 뿅. 아, 여기서 태어났구만. <laughs> 아니, 거대한 사람들 점프 점프 느려가지고 이게 답답해서 점프 점프 하는 거구만.
어, 나한테 주시려는 건가? 와! 혹시 태성이님?
오, 저기 뭔가 오, 점프 점프하고 몸으로 좋아한다 점프 점프 하면서. 어. <laughs>
<laughs> 먹어도 되는 거냐고요? 옴냠냠.
아, 저 사람 또 안전구역 간다. 이게 안전구역 가기 전에 양각을 딱 해야 잡아먹을 수 있는데.
맞아, 맞아.
옴뇸뇸. 아, 느리니까 뭔가 루즈해졌다. 적수가 없나.
저 사람 먹어야 된다고! 듣고 있냐고!
누나 그냥 일로 와.
어.
당신의 희망 내가.
<laughs> 태경.
<laughs> 온다 온다.
점프, 점프!
어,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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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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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
옴뇸뇸. 이 서버의 왕이 되었다.
나도 진짜 굳이 먹고 싶었다고요.
어, 어. 자, 그래서 아, 아무튼 이게 어느 정도 크면은 사실상 쫓긴 힘들.
응.
사람이 많아야 이게 다 커진 상태에서 그런 견제가 될 듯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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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맞아, 맞아.
어?
아!
어 뭐야? 어, 가만히 있었는데 먹었구만. 어, 음. 아무튼 서버 정복 완료.
나는 정복 당해버렸다.
그럼.
안녕. 안녕.